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자, 요새 북적 잠실본동 하단구역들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이 지역 분석 좀 해달라, 재개발 가능성을 좀 알아봐달라, 이런 문의가 많이 들어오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서초구, 강남구에 이어서 잠실동에 있는 엘스나 리센츠 같은 이제 대장급 아파트들 평당 1억 시대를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지금 84, 30평대 아파트 실거래가 거의 뭐 34억, 35억을 넘겨서 이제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잠실본동 하단 구역도 다시 한번 투자자분들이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한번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언제 해드렸었냐면 23년도 하반기쯤에 한번 분석을 해드렸었어요. 그때 당시에 잠실동 전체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었는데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토지거래 자체가 묶여 있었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지셨던 지역이고, 또 한번 급물살을 타게 되면 여기가 많은 투자자분들이 진입할 수밖에 없는 입지이기 때문에 아예 같이 토허제로 묶어놨었다가 제가 그때 당시에 토허제 해제되면 날아갈 지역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죠. 그렇다 보니까 11월 달쯤에 토허제가 아파트만 남기고 나머지들은 해제가 되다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가격이 날아가 버렸죠. 그래서 최근 거래되는 가격대들을 한번 보면 이제는 그때 당시 가격인 3억대, 4억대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때 제가 추천해드렸던 가격대들은 3룸짜리 매매가가 3억대밖에 안 됐었거든요. 하지만 최근 거래되는 금액대들은 아무리 저렴해도 4억대 후반에서 5억대 정도 거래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또 신축 같은 경우는 이 지역들도 거의 6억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구역계를 한 4개 정도로 다시 수립을 해서 여러 가지 개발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 그 전에 먼저 입지부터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입지로 봤을 때는 깔 게 없는 입지입니다. 아무래도 서울에서 가장 큰 개발 계획 두 가지를 꼽자면 첫 번째 용산 국제무지구 빼놓을 수가 없고요. 또 두 번째로는 영동대로 지하화 및 복합개발이다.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영동대로와 맞닿아 있는 입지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한 20층 이상 아파트만 들어오더라도 한강뷰는 아니더라도 정남향의 탄천뷰가 가능한 그래도 굉장히 좋은 입지면서 또 위로 9호선이 지나고요. 2호선, 9호선 환승역인 종합운동장역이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대규모 상권, 신천역, 과거 신천역 상권이 위치를 해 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지역은 입지론 깔 게 없어요. 대신에 개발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를 철저하게 좀 분석을 해봐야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지역이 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예전에 2000년대 한 초반쯤이었던 것 같아요. 2000년대 초반쯤에 이종 일반 주거 지역에서 다세대 건축 행위를 할 때요. 이 지역과 삼전동, 서초동 같은 지역들에다가만 약간의 특혜를 줘가지고 용적률을 이런 식으로 250%까지 건축을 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조합원 숫자가 많고 지분, 가지고 있는 지분들은 약간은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2000년대에 지어져 있는 다세대들의 용적률을 한번 보면 다른 2종 일반 주거지역 땅들, 예를 들어 강남권, 같은 강남권이라 해도 뭐 반포동도 있고 역삼동도 있고 양재동, 개포동 같은 지역이 있잖아요. 그런 지역들은 다세대 빌라 지어봤자 max 200%까지였어요. 그런데 석촌, 잠실, 뭐 삼전 이런 동네들은 지금 현재 지어져 있는 용적률이 다 200%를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지분이 약간 작고 재건축으로 따지면 200%의 아파트를 300%로 재건축을 하는 사업이 나머지 재개발 구역들이면 이 지역들은 한 220, 30%짜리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사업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는 뭘 기대를 해봐야 되냐면 여기가 입지로 따져봤을 때 영동대로 지하화하면서 여기가 도심축으로 거듭나게 되면 도심축의 배후 주거지역으로서 이제 7대 광역중심 정도 안에 포함이 되면서 한 단계 종상향이 아니라 적어도 두 단계 종상향을 해서 3종 일반이 아니라 준주거 정도의 위계가 되어줘야 사업성이 크게 좋아질 수가 있겠다라는 기대가 좀 들어요. 그럴 만한 가능성도 일부는 존재를 하고요. 자, 최근에 거래되는 가격대들을 한번 보면 제가 분석해놓은 잠실동 A구역 같은 경우 최근 거래되는 금액대 5억대 넘어가고 있고요. B구역 같은 경우도 지금 5억대 넘겼고요. C구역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5억대를 다 넘겨서 6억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 분석했었던 시점이 23년도 하반기 정도였는데 이때 당시는 넘겨봤자 4억대 초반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격이 그래도 한 1억에서 2억 가까이는 점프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가장 그래도 최근 들어서 민간형 도심복합으로 움직임을 처음 보이고 있는 데가 이 밑에 우성 4차 옆에 있는 구역이거든요. 근데 여기 모든 구역들의 노후도를 한번 보면 일단은 30년 기준의 노후도는 법적인 기준에 한참을 못 미칩니다. 자, 그러니까 20년 기준의 노후도만 가지고 할 수 있는 모아타운이나 도심복합 같은 사업들은 물살을 좀 탈 수가 있겠지만 30년 기준의 노후도가 적어도 60%를 넘겨야 하는 뭐 역세권 재개발이라던가 아니면 신통기획 재개발이라던가, 즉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근거해서 진행할 수 있는 사업들의 기준에는 한참 못 미치는 걸 볼 수가 있다. 나머지 구역도 한번 볼까요? 잠실동 C구역으로 제가 분류해 놓은 구역을 보면 30년 노후도가 불과 20% 초반대, B구역 같은 경우도 30년 노후도는 거의 뭐 안 차 있다시피 하고요. A구역 같은 경우도 14.9%. 그러니까 이제 현실적으로 세월이 한참 더 지나야 도정법상에 뭔가 사업을 할 수는 있겠다. 근데 이게 다른 삼전동 같은 구역도 마찬가지거든요. 삼전 ABC로 제가 과거 모아타운 추진했던 구역들도 한번 보면 30년 노후도는 20% 한 중반대에 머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할 수 있는 사업의 종류만 가지고 덤빈다. 그러면 민간형 도심복합 아니면 모아타운 이 두 가지 종류밖에는 할 수가 없겠다. 그런데 민간형 도심복합보다는 저는 차라리 모아타운이 차라리 낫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민간형 도심복합 같은 경우는 도심복합이라는 사업 자체의 근거법이 공공주택특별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 구역 지정 정도만 돼도 절대 거래를 할 수가 없고 단 한 회에 한해서 무주택자에 한해서 굉장한 거래 제한을 둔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뭐의 문제가 있냐면 통건물주분들을 유인할 수 있을 만한 유인책이 오히려 모아타운보다도 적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모아타운은 그래도 한 3채까지는 주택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법조항이 명시가 돼 있는데 민간형 도심복합 역시도 도심복합 사업이기 때문에 건물주분들에게도 환지 같은 형태의 우선 수익권만을 교부하지 세 채, 네 채 이렇게 여러 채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법적 조항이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동의를 받는 데 있어서도 오히려 모아타운이 조금 더 수월할 수는 있겠다. 하지만 이 지역들 같은 경우는 워낙에 상급지고 또 건물들의 개별 필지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오히려 다른 강남권보다도 더 큰 걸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필지를 찍어서 건물의 면적을 보면 토지 면적이 197제곱미터라고 하는 거는 60평대는 넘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개별 건축행위가 가능한 건물주분들 혹은 월세를 많이 받고 있는 건물주분들의 유인책이 상당히 적을 수밖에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보진 않는다. 대신에 시간은 조금 더 걸릴 것 같다. 그 시간을 저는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를 예측을 하냐면 적어도 영동대로 지하화가 본궤도로 넘어가면서 서울시의 위계 자체가 이 영동대로 축을 테헤란로 축이나 강남대로 축보다 위에다 놓는 정도 수준이 되어주면 이 지역들은 제가 봤을 때 준주거까지 노려봄직한 구역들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역세권 반경 350에서 500m, 1차나 2차 역세권에 들어가는 사업장이라던가 이런 지역들은 사실 준주거까지 종상향을 해주면서 용적률을 한 400%까지 끌어다 쓸 수 있다라고 했을 때는 사업성이 많이 올라갈 것으로 기대는 된다. 사실 지금 현황으로 봤을 때 노후도는 약간 기준에 못 미치는데 언제 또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냐면 내년 6월에 지방선거에서 오 시장이 다시 한번 재선하게 된다. 그러면 모아타운 다시 한번 밀어줄 걸로 지금 아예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또 하나 언급하고 있는 게 강남권 재개발 계속 강조하고 있단 말이에요. 한강벨트와 강남권 재개발을 거의 공식화하고 있다 보니까 내년 6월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 크게 탄력을 받을 수도 있는 지역이 바로 잠실본동 그리고 삼전동 하단 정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모아타운만 볼 수 있는 지역이 있고요. 노후도상으로 봤을 때 저번에 제가 분석한 양재동처럼 아예 모아타운뿐만 아니라 모든 형태의 개발사업 30년 노후도가 이제 60%가 넘었단 말이에요. 30년 60% 넘은 지역에서는 도정법상의 재개발, 역세권 재개발, 모든 재개발을 다 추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옵션이 많은 지역을 선택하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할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잠실본동 중에서 아주 가격이 저렴하고 투자 금액대가 한 3억대 언더로 해가지고 투룸, 3룸짜리 잡을 수 있다면 나쁜 투자로 보이진 않는다. 대신에 조금 오래 묵혀둬야 될 가능성이 좀 크고 오히려 노후도가 30년 노후도를 충족한 지역들을 우선적으로 찾아보는 게 보다 더 수익화를 빠르게 할 수 있는 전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개발한 어플로 이제 노후도라던가 가격 추세 한번 보면서 잠실본동 하단 분석을 해봤고요. 앞으로도 이제 강남권 재개발 본격화 될 겁니다. 강남권이 이제 택지 개발이 된 지가 서초 강남이 제1영동지구로 70년대 개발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송파 강동이 제2영동지구로 70년대 후반에서 80년대 개발된 택지란 말이에요. 그리고 양재라던가 개포택지 같은 지역들도 택지지구로 지정된 지가 83년도니까 거의 뭐 40년 차가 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지역들이 이제 슬럼화되는 거 서울시에서는 더 이상 좌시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을 한다. 공급의 대원칙상 강남권 재개발과 한강벨트 재개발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밀어줄 것이다 라고 봅니다. 없었던 사업을 새로 만들었었던 모아타운이라는 사업처럼요. 앞으로 중앙정부에서도 이런 지역들에 대한 재개발이라던가 새로운 개발 가능성을 계속해서 열어줄 텐데, 이 개발 가능성이 열린다는 얘기는 사업성을 높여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그 높아진 사업성은 1차적으로 어디로 귀속될 수밖에 없냐면 당연히 땅값입니다. 당연히. 그래서 이 땅값이 튀어나가기 전에 잡아야지 우리가 상급지에다가 깃발 하나라도 꼽아둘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라겠고, 지금 강남권 20평대 아파트 한 채라도 살려면 현금이 20억 중반대는 있어야 돼요. 현금 20억 중반대에 대출 6억 끌어다가 살 수 있는 게 강남권 아파트가 됐다 보니까 빠르게 서두르셔서 토허제 이제 얘기 또 나올 거거든요. 토허제 지정되기 전에 투자 목적으로 2억대 3억대 강남의 깃발 꼽는 기회를 빠르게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